예, 안녕하세요. 리버모어 이십오 대표입니다. 어, 오늘은 이월 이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이제 점심 먹고 좀 쉬다가 일단 주식 차트들 한번 켜봤습니다. 종목을 제가 한번 관심 종목들 살펴보다가 전일 대비 상승률 상위 종목들 중에 사 퍼센트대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오른 종목들 중에 무작위로 한번 살펴볼게요. 피엔티. 피엔티 일단 월봉부터 보고, 피엔티 같은 경우도 지금 작년 봄부터 지금까지 내리꽂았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반등이 뭐 한두 달, 한두 달 정도 횡보하다가 이, 삼 개월 차부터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에요. 피엔티. 지금 거의 이 정도면은 뭐 거의 바닥이라고 보셔야겠죠. 더 내려가서 뭐 육십일 선까지 깨서 막 밑으로 내려갈 확률은 좀 낮다고 봅니다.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저점을 받아갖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그리고 이런 잡주들은 패스하겠습니다. 잡주들이 많아요. 굉장히 많기 때문에. 유니트론텍, 이제 코스닥에 이제 어떻게 보면 조금 이제 이 회사는 아마 실적이 나쁘지 않을 거예요. 제가 재무제표는 안 봤는데, 예, 당기순이익이 백팔십억 나오네요. 역시 예, 나쁘지 않죠. 이런 회사들 지금 타점 잡고 좀 매수를 매집하기에 좋은 타점입니다. 유니트론텍 월봉상으로도 추세가 약간 이제 반전을 오고 있고, 주봉상으로도 약간, 어, 역 head and shoulder, 역 머리 어깨형 패턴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약간 어깨, 머리, 다리 만들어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종목을 조금 관심 있게 지켜볼 만합니다. 셀바스 에이아이, 셀바스 에이아이나 로봇 관련된 주들은 지금 뭐 그래도 테마적으로 좀 시세만 탈 때는 예를 들어 이천이십삼 년 초에 뭐 한 육천 원대 출발해갖고 삼만 원대까지 올라갔잖아요. 요런 거 먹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근데 이런 거는 사실 이게 신의 영역이라고 <laughs> 보여집니다. 이런 거 다 먹기는 사실 힘들고, 급등하기 때 이런 때 잡기는 쉬워요. 이럴 때 잡기는 쉬운데 여기서 보통 매도를 하고 나오는 게 낫다고 보여지고, 더, 더 올라와봤자 이 정도에서 팔고 나와야죠.
매수는 관대하되 이익 실현은 칼같이 해야 되는 게 주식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익 실현이 중요합니다. 예. 매수는 조금 틀려도 돼요. 조금 손실로 시작해갖고 다시 수익으로 돌아서면 되는 거니까. 근데 이익 실현은 놓치면은 다시는 수익권으로 오지 않아요. 라인시큐어, 라인시큐어 이천백 원, 이천백 원에서 라인시큐어 근데 실적이 안 좋을 거예요. 예. 적자죠? 적자 전환. 티메스, 티메스도 하겠습니다. 아이패밀리, 아이패밀리 어떤가 볼까요? 아이패밀리도 우량합니다. 우량한 회사고, 어, 지금 이번 달에만 삼십 퍼센트 올랐는데 추세가 반전이 되는 걸로 보입니다. 아이패밀리. 알체라, 알체라는 또 메타버스 관련주죠. 예전에 이천이십이 년도 때 잠깐 유행했던 것 같은데, 메타버스인데 이게 그걸 거예요. 그 브이에프, 브이에프 영상, 인공지능 영상 인식 분야, 모바일 뱅킹이나 신분증 확인대 적용되고 출입국 공공인쇄 보안과 관제 영역까지 갈 수 있는 영상 인식 에이아이 기술. 일단 뭐 이익이 없는 회사니까 뭐 재무제표 뭐 볼 것도 없을 것 같은데요. 그죠? 그것도 없죠? 팔십억 매출에 손실만 거의 백억 됩니다. 그리고 이렘, 이렘 같은 경우도 천이백 원. 에브리봇, 에브리봇 좋아요. 에브리도, 에브리봇, 보자 들어가는 거는 좀 다 괜찮다. 그죠? 청소기 같은 경우. 근데 이게 막 큰 성장성, 큰 혁신성은 없지만 그래도 실적이 꾸준한 회사니까 순이익은 한 조금 나오네요. 이십억 정도. 전에에 비하면 많이 떨어졌습니다. 인스피언, 와이즈넛 이런 것 좀 이제 기술적으로 들어가서 먹을 수 있는 종목인데 그래도 좀 리스크해 보입니다. 회사가 좀 좋아야 좀 기술적으로. 켐트로닉스, 켐트로닉스는 삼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추구하는 게 이런 거예요. 지금 잡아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런 데서 잡자는 거예요. 저는, 저희는 이런 데서 이런 데서 잡으면은 손실이 없잖아요. 제가 엊그저께 본 종목 중에 동진쎄미켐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런 게 이런 데서 잡는 겁니다. 이거 회사도 좋고 지금 뭐 한 구 개월 동안 내려왔어요. 구 개월 동안 낙폭 과대예요. 이런 거 이제 반도체 같은 거 반등하기 시작하면 쫙 올라옵니다.
이런 데서 잡아갖고 더, 더 내려가면 더, 더 잡으면 돼요. 자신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 한번 이렇게 이격이 추세가 이렇게 추세가 이렇게 잡혀 있잖아요. 추세가 잡혀 있는데 이게 깨지는 경우에는 여기까지 떨어진 거예요. 추세가 깨지는 경우에는 어, 이, 이 하단 부분 이만 천구백 원 지금 시점에서는 좀 잡아도 좋은 그런 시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아직 일봉상으로는 뭐 주봉 일봉상으로는 시간이 좀 더 걸릴 거예요. 이게 왜냐면 뭐 한두 달 바라보고 투자하는 게 아니니까 매수를 하겠다면은 육 개월 정도 바라보고 투자하는 거죠. 쓰리빌리언. 쓰리빌리언은 뭐 실적은 뭐 개판입니다. 패스하겠습니다. 디티엔씨알. 디티엔씨알도 거래량이 너무 없으니까 일단 보류, 보류, 관망. 위즈코프. 위즈코프는 완전 잡주지만 매출이 한 칠백억, 육백억 나오네요. 이익이 나오고 있네요. 회사네요. 잡주지만 여기에 이제 매수가 좀 많이 천만, 십만, 백만, 이천칠백만 주의 매수가 거래가 일어났고, 어, 어떻게 보면 좀 이게 세력이 좀 붙은 느낌이 들어요. 이런 것도 여윳돈 있으면 한번 매수해도 좋을 것 같아요. 위즈코프 같은 거. 고점 매수 딱 들어가서 올라가면은 막 천, 천 원대, 천사백 원, 천칠백 원대 그럴 때 올라가니까 위즈코프 같은 것도 매수해도 좋을 것 같아요. 케이엔알, 케이엔알 시스템, 케이엔알 시스템, 케이엔알 시스템도 좀 관망을 하는 걸로 가시죠. 네, 제가 상장 이제 된 지 일 년밖에 안 됐고 이 종목도 조금 지켜봐야 되겠는데요. 어쨌든 이런 종목들이 지금 적자회사인데 turnaround에서 흑자 전환하면 꽤 많이 오르거든요. 케이더블유 신약 패스하겠습니다. 에이엘티도 패스하겠습니다. 풍원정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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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원정밀 한번 살펴볼까요? 매출은 사백억 정도고 너무 적자가 심하네요. 근데 이것도 십이월 달 사 분기 실적 한번 보고 싶네요.
풍원정밀, 컬러레이, 컬러레이도 칠백육십 원, 미세 아이티, 뉴보렉, 뉴, 뉴로메카, 나노브릭, 알에스오토, 에스씨엘 사이언스. 확실히 어, 우리 수급주들 보다가 이거 보니까 어, 종목, 종목 저품질 종목들이 많죠. 고품질만 보다가 에이루트, 큐림로그 이런 종목들도 사실 이것도 뭐 개적자 회사인데, 개적자 회사 오백억, 육백억 매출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팔백억, 이천이십사 년도에 육백억 매출인데 당기순 영업이익은 뭐 몇십억씩 적자 나오는 회사입니다. 네, 이것도 제가 함부로 뭐 이거 매수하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단타식으로 뭐 테크니컬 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요 정도까지는 이제 쪽으로 좀 먹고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천팔백 원까지, 이천팔백 원까지는 수익권에서 먹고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인데 솔직히 이건 보류하겠습니다. 엠로, 엠로는 엠로도 힘이 좋은데요. 힘이 좋은데 그렇게까지 확신은 없습니다. 확신은 없기 때문에 보류. 네, 이것도 관심 종목에서 보류. 아비코전자. 차라리 이게 낫네요, 엠로보다는. 아비코전자. 제가 이 종목도 뭐 아주 망해가는 회사라면은 말씀 못 드리겠지만은 실적을 한번 볼게요. 이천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에 영업이익이 적자나기 시작해갖고 주가가 확 떨어졌죠. 이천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그런데 올해 만약에 적자가 줄어들고 만약에 올해 흑자 전환한다면 이 종목은 매출이 일단은 뭐 아주 소형 기업은 아니에요. 만 육천 원에서 육천 원이 됐기 때문에 한번 반등 노려볼 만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거래량이 뭐 아주 많이는 아닌데 그래도 조금씩 이제 몰리고 있, 있는 거 보면 아비코전.
크리스탈, 크리스탈 신소재, 카페이십사, 카페이십사는 뭐 양호합니다. 양호해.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것들은 이런 거예요. 좀 이렇게 막 크게 가진 않지만 안정적으로 수익 내는 거. 안정적으로. 카페이십사 같은 경우는 이십, 이십삼 년부터 흑자 전환해가 원래 이제 좀 적자였어요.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흑자 전환해갖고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한국의 컴퓨터, 대주산업, 대주산업, 석경에이티, 현스퀘어, 현스퀘어, 이렌시스, 아이빔테크, 누리플랜, 샘미디어, 한컴위드. 한컴위드 어, 괜찮은데요, 이거? 일단 이런, 이런 이제 중소형 우량주 중에 이게 전형적인 어, 삼중 바닥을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한번 매수해 볼만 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월봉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한두 달 안에 승부 볼 생각하시면 안 되고, 거래량이 그렇게 많은 종목은 아닙니다. 근데 어쨌든 백만 주, 백만 주씩 터지고 사백만 주씩 터지고 막 그러다 보니 그런 주식이니까 금요일 날은 사십만 주 거래됐고 이 종목을 한번 노려볼 만할 것 같아요. 제가 이게 맨날 수급주들, 주도주들만 보다가 또 이렇게 잡주들도 이렇게 한 번씩 분석해드려야겠죠? 그래야 좀 재밌잖아요. 일단은 제가 뭐 좀 이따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칙이 어 십오 분 이내로 끊는 거, 한 영상당. 그래갖고 일단 마무리 짓겠습니다.